밑에 가지런히 손을 편 상태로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발가락 끝을 세우셔서 발끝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숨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고 이제 다리를 조금 앞쪽으로 당겨주세요. 이제 편안한 위치로 고정을 시킨 후에 고개를 툭 떨구어서 목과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냅니다. 숨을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오른쪽 다리를 높이 펴서 올려봅니다. 이때 어깨에 너무 무리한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지그시 긴장을 풀어내봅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이때 괄약근을 한번 조이셔서 왼쪽 발끝에 힘을 지그시 주세요. 이제 내쉬면서 처음 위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뒷선이 많이 당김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리 뒤쪽은 우리 방광경이 흐르기 때문에 다리 뒤쪽의 경직을 풀어냄으로써 그 기능을 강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대쪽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편안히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펴 올립니다. 이때 보통의 경우 많이 들어 올리려고 애를 쓰시는데 많이 들기보다는 정확하게 골반선을 맞춰서 해주시려고 노력을 해줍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처음 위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릎을 접고 잠시 엎드린 자세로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위를 하는 동안 느껴졌던 다리 쪽의 피로감과 어깨의 피로감을 조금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편안히 내쉬기를 반복을 해주세요. 이제 그만하시고 다시 기어가는 자세를 준비합니다. 발가락 끝을 세우셔서 연결할 동작은요, 우리 고관절 쪽을 수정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발가락 끝을 세우셔서 숨 마시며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손 사이로 당깁니다. 먼저 오른손을 오른쪽 다리 발가락 앞에 바닥을 짚어서 오른손으로 체중을 잠시 지탱을 해주시고요. 왼쪽 무릎과 발등을 편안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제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고 당기셔서 기역자로 다리를 놓아주세요. 이때 관절이 너무 안 좋으신 경우에는 애써서 기역자를 만들려고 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두 손은 정강이 앞에 가지런히 짚어주시고요. 허리를 세우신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배와 가슴, 어깨 힘 풀고 천천히 상체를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뒷선과 환도 부위 그리고 고관절 안쪽 부위까지 많은 자극을 줍니다. 그대로 호흡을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를 반복을 해줍니다. 아마 체위를 취하실 때 이 자세는 보기와는 다르게 많이 힘든 자세입니다. 골반을 많이 들면서 하시려고 하실 텐데요. 우리는 많이 사용되는 근육만 아프지 않기 위해서 쓰기 때문에 조금 힘드시더라도 왼쪽으로 체중을 지그시 보내면서 좌우축을 조금 맞춰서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두 손을 당겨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발가락 끝을 세워주시고 숨 마시면서 무릎과 골반을 양손을 지탱하신 상태에서 조금 들어 올립니다. 들어서 우측 다리를 뒤로 보내주세요. 잠시 어깨에 긴장 풀면서 다리를 편안히 잠시 휴식을 취해봅니다. 이제 숨을 마시면서 왼쪽 다리를 손 사이로 당겨서 반대 자세를 취해봅니다. 발등을 내리시고 왼손은 왼쪽 다리 앞에 바닥을 짚어서 체중을 지탱하신 후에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고 기역자로 눕혀봅니다. 이제 양손은 정강이 앞에 바닥을 짚어주시고 허리를 반듯하게 하셔서 잠시 호흡을 정리를 해봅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배와 가슴, 어깨에 힘을 푼 상태로 상체를 지그시 낮춰주세요. 이때 체중을 우측으로 약간 실으려고 노력을 해봅니다. 초보자의 경우에는 아프기 때문에 많이 왼쪽으로 기울이신 상태에서 많이 하십니다. 계속 너무 편한 위치에서 하시다 보면 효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그시 몸을 점진적으로 우측으로 옮기셔서 우측으로 하신 상태에서 해주셔야만 고관절이나 우리 환도 부위, 다리 뒷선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 잠시 유지를 해주세요. 머물고 계실 때에는 호흡에 마음을 두셔도 좋고요. 자극이 느껴지는 자극선에 마음을 집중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두 손을 당기셔서 양손을 밀면서 상체를 세웁니다. 오른쪽 발가락 끝을 세우셔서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서 왼쪽 다리를 뒤로 가져갑니다. 차분히 호흡을 정리합니다. 이제 다리를 조금 편안하게 당기셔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 사이를 지그시 고개를 당기되 어깨에 힘을 주시지 마시고 엉덩이와 다리 뒷선이 자극될 수 있도록 합니다. 난 이게 너무 힘들다 하실 때는 무릎을 약간 접으셔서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올리는 느낌으로 체위를 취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천천히 숨 마시며 바닥을 바라보세요. 네, 다음 자세로는 직선 자세를 할 건데요. 숨을 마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손 사이로 당겨봅니다. 이제 왼쪽 무릎과 발등을 편안히 내리시고 좌우 양손을 이용하셔서 지그시 체위를 지탱하신 후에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체위를 유지하시면서 호흡을 반복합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잠시 담았다가 내쉬면서 지그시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때 억지로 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천천히 양손을 밀면서 다시 한번 숨 마시면서 골반을 들면서 우측 다리를 처음 위치로 팔 사이로 당겨보도록 합니다. 이번에 왼쪽 발가락 끝 세우셔서 마시면서 무릎 펴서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보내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자세를 해봅니다. 왼쪽 다리를 손 사이로 당겨봅니다. 오른쪽 무릎과 발등을 편안히 바닥에 내리셔서 안정을 시키신 후에 양손은 바닥을 짚으신 상태에서 숨 들이쉬고 내쉬며 왼쪽 다리를 서서히 펴보도록 합니다. 다리를 지그시 펴서 다리 뒷선과 고관절 앞부분이 대퇴직근 쪽이 충분히 자극이 되도록 체위를 유지해 봅니다. 골반의 우려를 풀 뿐만 아니라 신장과 방광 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데도 매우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왼쪽 다리를 팔 사이로 당기신 후에 발가락 끝을 세웁니다. 천천히 숨 마시며 왼쪽 다리를 뒤로 보내세요. 이제 내쉬면서 무릎을 낮추시고 팔꿈치 가슴 순으로 낮추어서 엎드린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양손 편안히 펴서 오른쪽 뺨을 대고 잠시 휴식을 취해봅니다. 체위를 하는 동안 느껴졌던 신체의 부담감들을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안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기를 반복을 해주세요. 다리 쪽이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꾸준히 수련을 하시게 되면 하체 쪽의 흐름이 좋아지면서 몸의 균형을 잡는 데도 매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자세로는 우리 척추 뒤쪽에는 방광경이 있기 때문에 등 쪽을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해줄 겁니다. 먼저 두 손은 어깨 옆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이마나 턱을 바닥에 대주세요. 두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준 상태에서 호흡을 잠시 안정을 시켜봅니다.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면서 상체를 들어줍니다. 숨을 참는 순간에 괄약근을 조이셔서 하단전 부위의 힘을 잠시 유지한 상태로 체위를 머물다가 호흡이 닿으면 내쉬면서 배와 가슴, 이마나 턱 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호흡이 거칠지 않도록 호흡을 정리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체위를 반복합니다. 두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진 상태에서 숨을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를 펴서 올립니다. 어깨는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괄약근을 한번 조여보세요. 내쉬면서 배와 가슴, 어깨에 힘을 풀고 천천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은 풀어주시고 왼쪽 뺨을 대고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허리나 등 쪽에 두면서 이 부위가 편안해진다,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호흡을 반복을 해봅니다. 모든 스트레스에 의해서 병증이 생기듯이 마음이 편할 때에는 몸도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허리 쪽이 조금 불편하셨다면 그 부위가 좋아진다라고 이념을 하시면 훨씬 더 몸이 빨리 회복이 되실 겁니다. 이제 다음 자세로는 허리 쪽을 정리하고 어깨나 등 뒤쪽을 정리할 수 있는 엎드려서 상체를 비트는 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 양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끼도록 합니다. 팔꿈치는 모으셔서 귀에 붙여주시고요. 호흡을 내쉬고 마시면서 왼쪽 팔꿈치를 들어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틀어봅니다. 어깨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긴장을 풀어주시고 골반은 우측의 측면 부위가 바닥 쪽으로 닿도록 해서 체위를 유지해 봅니다. 머물고 계실 때에는 골반의 앞부분이나 우리 옆구리나 늑골 주변이 조금 자극이 될 수 있도록 호흡과 함께 진행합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숨을 잠시 참았다가 내쉬면서 어깨와 등 쪽에 긴장을 툭 떨구면서 체위를 유지해 봅니다. 이제 그만하시고 숨 마시며 팔꿈치 들어서 내쉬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정리하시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대 방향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며 오른쪽 팔꿈치를 들어서 내쉬면서 상체를 틀어주세요. 머물러 계실 때에는 숨 참지 마시고요. 호흡을 자연스럽게 반복을 해보도록 합니다. 숨 들여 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기를 반복을 해주세요. 이제 그만하시고 숨 마시며 팔꿈치 들어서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이제 두 다리는 가지런히 모으시고 손도 풀어서 등을 대고 누워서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로 하시고 양손은 한 20cm 정도 띄어서 손등이 바닥에 닿은 상태로 하셔서 호흡을 정리해 봅니다. 발끝에도 긴장을 풀어내시고 무릎과 골반, 양 어깨에도 긴장을 서서히 풀어냅니다. 호흡에 마음을 두시면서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